안녕하세요. 테크세미나의 핵심 알려주는 토크아이티의 세미나 고우성PD입니다. 최근에 생성형 AI가 출현하면서 AI에 대한 일반 직장인의 접근성이 쉬워지고 있고, 기업들은 내부 업무 생산성과 대외 서비스 경쟁력을 높이려는 전사적 AI 활용을 고민하고 있습니다. 이번 세미나에서는 이런 전사적 AI 도입과 활용이 제대로 진행되려면 기업의 AI 업무를 총괄하는 DX 부서 같은 곳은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될지를 알아보겠습니다. 전사적 AI 적용을 데이터이쿠 AI 플랫폼을 중심으로 활발히 진행하고 있는 LG화학의 AI 추진팀 전성범 팀장의 실전적인 관점을 들어보겠습니다. 먼저 AI 하면 항상 나오는 feature engineering과 데이터 파이프라인이 무엇이고 왜 중요한지를 알아볼까요? Feature engineering이 잘 되면 잘 될수록 현업들이 뭔가 데이터를 자기들이 handling하고 할 때 훨씬 더 정교하게 할 수 있겠네요.
네, 맞아요.
편하게.
예, 자기들이 원하는 데이터 미리 존재하기 때문에 이제 미리 존재한 데이터에서 뭐 약간 EDA, Explorer data analysis 한 다음에 내가 조금만 바꾸었으면 좋겠어는 저 원본 데이터, 저희 feature engineering 데이터를 기반으로 하기 때문에 되게 쉽게 할 수 있죠.
그러니까요. 예. 저런 게 잘 준비가 안 돼 있으면 현업들이 뭔가 bottleneck이 걸리겠네요.
예, 예.
저기서.
그게 아마 이 CDS를 도입했을 때 저희가 지원을 하는 게 멘토링도 있는데 데이터 지원을 하는 이유 그겁니다.
네.
현업들한테 미리 준비된 데이터를 제공하겠다. 그리고 여러분들은 그 데이터를 곧바로 쓰기만 해라 라는 게 하나의 정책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거를 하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긴 해요.
네.
AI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활용을 해야 되죠. 예.
그렇죠.
근데 그 활용을 하려면 MLOps 체계가 무조건 필요하고요. 저희가 원래 그 21년도에 AI 링크원을 활용 시스템을 만들어 놨는데 그걸 전부 지금은 데이터이쿠로 다 전환을 시켰어요. 그 이유가 저희가 그냥 그때 만들었을 때 AWS에 EC2 instance를 사용했었는데 일일이 다 코딩을 해야 되니까 저희의 그 데이터 엔지니어 풀이 전사에 이걸 관리하는 분이 3명이거든요.
어떻게 보면 생산적이지 않은 데다가 시간을 막 쓰는 거지, 그러면 거기다가 셋업해야 되고, 그렇죠.
저희 일이긴 한데 모델이 150, 100개가 넘어가는 순간 이제 관리하기 너무 힘듭니다.
예.
그래서 아까 그 말했던 것처럼 미리 사전에 데이터 처리를 하는 부분 완전 표준화를 시켜놨어요. 생산 데이터랑 그 품질 데이터를 각각 가져오는 거 대부분 표준화를 시켜놨고요. 그거는 데이터를 오프라인 데이터, 분석용 데이터로 feature 데이터에 넣어놓고 실시간 데이터도 레거시 시스템들, 실제 그 실시간 돌아가는 데이터들에 받아서 똑같은 데이터 처리로 모델에 넣도록 돼 있습니다. 예, 그게 데이터 엔지니어에 대한 MLOps 기능을 전부 다 전환을 시킨 거고요. 그리고 모델 개발을 했을 때도 디자인 노드라고 하는 개발계에서 사람들 CDS 막 만들잖아요. 만들어 놓은 거를 저 deploy 노드에서 클릭 몇 번만 하면은 형상 관리가 다 됩니다. 버전 관리나 형상 관리 다 되고, 오토메이션을 돌려놓으면 이제 거기에 있는 결과를 저희는 시각화해서 사람들에게 보여주는 거거든요.
네.
저게 <laughs> 대부분 이게 좋은 게 클릭 몇 번은 되니까, 저희 그 팀원 한 분이 솔직히 말하면 데이터이쿠 도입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하셨어요. 원래 기존에 코딩 해야 되니까 원래 했던 체계를 바꾸다 보니 저거 다 전환에 싫어하셨는데 지금 너무 좋아하십니다.
아, 네네. 예.
왜냐하면은 본인이 했던 거 그대로 다 복사가 되고, 자동화도 클릭 몇 번은 되고, 굳이 코딩하는 거는 저 데이터 표준 처리의 몇 개 부분만 파이썬으로 코딩만 하면 되니까 너무 좋아하세요.
그럼 그분이 과거하고 현재하고는 한 생산성을 비교한다면 한 몇 배, 몇 프로가 절감된 겁니까?
생산성으로 보면은 솔직히 야근했거든요.
네.
지금 야근 안 해요.
아, 네. 어떤 데다가 시간을 지금 많이 쓰십니까? 어떤 데다가 지금?
저희가 신규 데이터 파이프라인 구성하는데 많이 쓰고요. 왜냐하면 미리 어떤 사람들이 어떻게 데이터 분석을 하는지 잘 모르다 보니까 저희가 best practice 과제를 중심으로 어느 영역에 사람들이 많이 과제를 하는지 한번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아, 아,
그래서 미리 사전에 만들어준 저 표준화됐지만 다양한 영역이 있으니까 거기에 대한 표준화 데이터 처리 파이프라인은 신규로 만들고 있고요. 이제 주로 시각화 부분에 새로 필요한 운영 부분이나 신규로 들어가는 모델들의 그 적용하는 부분들에 되게 많이 하고요. 이제 관리 부분은 공수가 되게 적게 된 거죠, 이제는.
네. 그렇겠네요.
예. 실제 관리하는 거에 공수가 적게 된 게 저희가 그 모델들의 라이프 사이클 관점으로 현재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데이터 파이프라인은 데이터 퀄리티 체크라고 해서 지표를 만들어서 정확하게 들어오느냐, 아니면 정확하게 들어온 데이터가 결측치가 몇 개가 있느냐, 아니면 이상치 데이터가 있느냐에 대한 부분을 지표로 만들어서 계산을 하고 그걸 대시보드로 저희가 확인을 하고 있고요.
저건 뭐 일반적인 품질 지표하고 유사한 거네요. 그러니까.
유사적인 데이터 품질 지표죠.
예.
예.
그렇네요.
근데 저거를 관리하는 건 우리 팀만 하면 되니까 그렇게 관리해서 거기에 따른 그 모델들도 정확하게 나올 수 있도록 저희가 관리하도록 법인 측면으로 하고 있는 거고요. 두 번째는 AI drift 모니터링인데 AI가 계속 재학습을 해줘야지 문제가 없는데 언제 재학습을 해줘야 되는지를 파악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렇죠. 아,
예, 그래서 주기적으로 한 달이나 분기별로 저 그 정확성이나 아니면은 정확성이 점점 떨어지고 있는지를 저 지표로 확인하게 만들어 놨고요.
어, 음,
이거는 저희 지금 하반기에 도입해서 그 데이터 AI 모델을 만드신 분들한테 공개를 하고 만약 워닝 알람까지 주는 체계를 시스템을 도입할 예정이고요.
음, 네.
마지막으로 저희가 현재 돼 있는 거는 사내 구성원들이 대시보드나 AI 만들어 달라고 해놓고 안 쓰시는 분들도 많아요. 그래서 저희가 아까 말했던 150개, 170개를 라이프 사이클로 드랍을 시킨다고 했잖아요. 저 지표까지 보면서 왜 안 쓰면 왜 안 쓰냐, 안 쓰는 이유가 뭐냐, 안 쓰는 이유가 많을 거예요. 데이터 문제도 있을 거고 모델이 안 맞다 이런 의견을 들어본 다음에 정말 안 쓰면 전부 다 드랍을 시킵니다. 왜냐하면 그게 비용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전체적인 총체적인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네네. 최근 몇 년 동안 기업마다 DX 부서들이 만들어지곤 하는데 AI 시대는 이 DX 부서들이 어떻게 변하게 될까요? 기존 IT 조직이 개발과 IT 운영이 믹스되어서 데브옵스가 되었듯이 사업 전략과 디지털 기술이 융합된 선도적 형태의 역할을 하게 되지 않을까요?
LG화학에서 미래에 어떻게 AI 활용할 건가는 저희는 두 가지의 측면을 보고 있어요. 일단 CDS가 활성화되면 전 직원들이 자기 업무에 이 CDS 플랫폼을 다 활용할 거고요. 그렇게 되면 이제 DX 전문가 그룹은 할 일이 없냐. 저도 요즘에 <laughs> 좀 고민을 하고 있는데 저희 DX 담당님께서 정하신 게 CDS들 현장에서 할 수 있는 거는 CDS 프로그램을 하고 DX 전문가 그룹은 사업 전략 과제나 top-down 과제, 굉장히 어려운 과제들 있잖아요.
네.
그런 도전적인 비즈니스 성과가 창출하는 걸로 중점적으로 하고, 그렇게 두 가지 그 전략으로 나아가서 최종적으로 저희 CEO께서 얘기하신 그 AI 기반의 DX 기술로 비즈니스 효율성을 통해서 글로벌 가치를 만드는 기업으로 나아가자는 게 어떻게 보면 AI 활용에 대한 중점적인 부분입니다. 저희는 사실 GPT나 뭐 라마 이런 AI를 만드는 기업이 아니에요. 저희는 활용하는 기업이니까 저희는 잘 활용하는데 중점을 하겠다는 게 향후 미래 전략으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어차피 DX 전문가 그룹은 뭔가 새로운 실험들을 자꾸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앞서 얘기했던 그 저희 도큐봇이나 그런 거 한 것처럼 미리 저희가 먼저 사전으로 선제적으로 뭐 해보고 선봉장으로 해보고 이제 전달 확산할 수 있는 방법들을 만들어서 전파를 하는 거죠.
그죠? 예. 그렇죠. LG화학이 사용하고 있는 현업을 위한 CDS 플랫폼인 데이터이쿠 관련 추가 영상들은 우측 상단에 카드 링크를 클릭하시면 보실 수 있고, 상담이 필요하신 분은 여기 메일로 문의하실 수 있습니다. 테크 전문 채널 토크아이티에서는 AI 관련 다양한 전문가들과 언제든지 상담하고 소통할 수 있는 구해줘 AI란 공간이 있습니다. 구글에서 한글로 토크아이티 치시거나 우측 상단에 링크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